최근 종합부동산세, 종합소득세 및 건강보험료에 대한 부담 증가와 함께 임대사업자에 대한 혜택이 점차 줄어들면서 상업용, 업무용 및 주거용 부동산의 임대사업자분들의 법인 전환이 가파르게 늘어나고 있습니다. 이러한 임대사업자의 법인 전환은 임대사업을 운영하는 데 들어가는 제세공과금 부담 감소 및 향후 상속 증여 준비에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다만 이러한 효과를 누리기 위해서는 임대사업자 법인 전환 시 가장 중요한 요소가 부동산에 대한 감정평가 금액입니다. 저희 하이테크 감정평가법인은 오랜 기간 절세 목적 유무형 자산에 대한 감정평가에 특화된 기업으로서 4,000건 이상의 업무 실적을 쌓아가고 있습니다. 큰 세제 혜택과 안전한 업무 진행으로 고객님의 소중한 재산을 지켜드리겠습니다.